어머니의 손은 늘 거칠었지만 제 인생은 끝내 따뜻했습니다. 어릴 적 나는 어머니의 손을 좋아하지 않았다. 정확히 말하면 부끄러워했다. 학교에서 친구들 어머니를 보면 손이 참 고왔다. 손톱은 반짝였고 피부는 희고 매끄러웠다. 그 손으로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면 마치 드라마 속 장면 같았다. 하지만 우리 어머니의 손은 달랐다. 마디마디 굵었고 손바닥은 늘 갈라져 있었다. 겨울이면 피가 맺힌 상처에 반창고가 붙어 있었고 여름이면 세제와 햇볕에 그을린 색이 지워지지 않았다. 나는 그 손을 친구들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았다. 운동회 날 친구들이 어머니 손잡고 출발하세요 라고 외칠 때 나는 일부러 줄의 맨 끝으로 갔다. 혹시라도 누군가 그 손을 오래 볼까봐. 그날 집에 돌아와 어머니는 아무 말 없이 내 운동화를 씻었다. 검은 물이 빠져나오고 어머니의 손등이 더 거칠어졌다. 엄마 손 아프지 않아? 괜히 찔려서 물었다. 어머니는 웃으며 말했다. 손은 좀 거칠어도 괜찮아. 내 발이 편하면 되는 거지. 그때는 몰랐다. 그 말이 내 인생 전체를 관통하는 말이 될 줄은. 그 손은 나를 위해 항상 먼저 상처 입고 있었다. 나는 그 사실을 너무 늦게까지 외면했다. 어머니의 손에서는 항상 냄새가 났다. 비누 향도 향수 냄새도 아니었다. 된장 냄새, 마늘 냄새, 그리고 약간의 기름 냄새. 학교에서 돌아오면 어머니는 늘 부엌에 있었다. 그 거친 손으로 칼을 쥐고 그 손으로 김치를 썰고 그 손으로 국을 저었다. 나는 배가 고프다고 말한 적이 거의 없었다. 말하지 않아도 어머니는 늘 내 배고픔보다 먼저 움직였기 때문이다. 한 번은 시험을 망치고 집에 들어왔다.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어머니는 말없이 달걀말이를 하나 더 올려주었다. 많이 힘들었나 보다. 그 손이 내 앞에 접시를 놓는 순간 나는 눈물이 날 뻔했다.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좌절을 그 손은 이미 알고 있었다. 밤늦게까지 공부하다 잠들면 어머니는 조용히 내 손을 잡고 이불을 덮어주었다. 그때 느껴지던 감촉은 거칠었지만 이상하게도 세상에서 제일 안전했다. 그 손은 나에게 말하지 않았다. 하지만 늘 행동으로 답했다. 고등학교 졸업식 날 어머니는 또 그 손으로 내 교복을 다려주었다. 이제 어른이네. 그 말이 왠지 쓸쓸하게 들렸다. 나는 집을 떠나야 했다. 꿈을 쫓는다는 이유로. 짐을 싸는 날 어머니는 말없이 봉투 하나를 내밀었다. 이건 혹시 몰라서. 봉투 안에는 현금이 있었다. 어머니 손에 남아있던 돈의 거의 전부였다. 괜찮아. 엄마 손은 아직 쓸 수 있어. 그 손은 이미 많이 닳아 있었는데 나는 그제야 깨달았다. 그 손은 나를 밀어주기 위해 자기 자신을 계속 뒤로 미뤄왔다는 걸. 기차역에서 떠나기 전 어머니는 내 손을 꼭 잡았다. 거칠었다. 아프게 느껴질 만큼. 하지만 그게 마지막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나는 손을 놓지 않았다. 그 손은 떨리고 있었다. 사회에 나와서야 알았다. 손이 거칠어진다는 게 무엇을 의미하는지. 하루 종일 일하면 손끝이 갈라지고 마음이 먼저 닳아간다는 것도 그제야 어머니의 손이 왜 그렇게 되었는지 몸으로 이해하게 됐다. 어느 날 오랜만에 집에 갔을 때 어머니는 여전히 그 손으로 밥을 차리고 있었다. 엄마, 이제 내가 할게. 그 말을 하며 어머니 손을 잡았는데 예전보다 더 거칠어져 있었다. 나는 그 손을 오래 붙잡고 놓지 못했다. 그 손으로 나를 키웠고 나를 보내줬고 지금의 나를 만들었다는 사실이 한순간에 밀려왔다. 지금도 가끔 어머니 손을 잡으면 그때의 온도가 느껴진다. 부드럽지 않았기에 더 오래 기억되는 온도. 어머니의 손은 늘 거칠었지만 그 손이 만들어준 내 인생은 이상하리만큼 따뜻했다. 만약 다시 태어나도 나는 그 손을 부끄러워하지 않을 것이다. 오히려 그 손을 세상에서 제일 자랑하고 싶다. 그 손이 내 인생의 시작이었고 끝까지 나를 밀어준 손이었기 때문이다. 좋아요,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